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 예배를 지켜주시고 이 예배에서 악한 영 물리쳐 주시옵소서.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명하노니 예배를 방해하는 귀신들 모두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이 예배를 예수 보혈로 뿌리고 바르고 덮노라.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 심령 변화시켜 주시고 회개케 해주시고 저희 죄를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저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중에 정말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안드레, 아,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테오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주시는 평안, 건강, 또 이 기쁨, 사랑 가득한 또 저녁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락방이 나옵니다. 이 다락방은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마가라 하는 요한의 다락방이라고도 하고요. 이 마가가 마가, 어, 마가복음을 썼죠. 어릴 때부터 어머니와 또 이 삼촌인 바나바와 함께 신앙교육을 잘 받았고요. 그 집이 컸습니다. 어, 굉장히 큰 집의 다락방이에요. 그래서 그 원래 다락방은 어, 교육하고 연구하고 어, 공부하던 그런 예, 다락방이었어요. 네, 지금도 성지순례 가시면 마가의 다락방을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커요. 어, 백이십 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게 큽니다. 그 집이 참 부자였어요. 부자에서, 어, 부자인 집에서 마가가 이제 컸고, 이제 그 삼촌인 바나바도 꽤 그 경제적으로 부유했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바나바와 함께 또 이제 그 집에 드나드는 사도들 통해서 신앙교육을 잘 받았어요. 어, 거기서 또 베드로도 만나게 되죠.
또 이 마가복음 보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잡혀서 끌려가시는데 옷을 벗고 도망친 청년도 마가였어요. 근데 이제 마가는 나중에 이 차 선교 여행 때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선교의 길을 달리하게 된 원인이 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을 끝나고, 그러니까 지금 일 차에는 같이 갔잖아요. 근데 이 차 선교 여행을 끝나고, 이 차는 바울이 실라와 같이 다녔는데 이 차 선교 여행을 끝나고 선교, 선교 보고를 한 다음에 한 십이 년 정도가 지난 다음에 바울이 로마 옥에 갇혔을 때 마가와 함께 갇힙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아멘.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특별히 어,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마가를 보낼 거니까 영접하라는 부탁까지 하고 있어요. 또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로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아멘. 이렇게 어, 가, 마가도 같이 갇혀 있음을 이 빌레몬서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함께 갇힌 마가도 문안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럼 결국 뭘까요? 이 차 선교여행 때는 마가를 안 데리고 갔지만 이제 바울과 마가는 그 뒤로 서로 화해하였음을 알 수 있어요. 심지어 바울은 그의 삶의 마지막에 디모데에게 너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 라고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결국 바울은 자기의 임종 직전에 마가를 데리고 한 것은 바울이 마가에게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가가 자신의 일에 유익하다고 말한 거죠. 결국 마가는 서로, 마가와 바울은 서로 화해했고, 마가도 자신의 잘못을 그 바울에게 얘기하고 용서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 또 마가는 어, 회개하고 이 죄사함의 이 간구를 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정말 마가라 하는 요한은, 그러니까 마가복음을 쓴 마가예요. 이 마가라 하는 요한은 젊었을 때는 좀 막 뭐, 뭐 비겁하기도 하고 실수를 했지만 자신의 이 믿음이 성숙하지 못한 것을 반성하고 용서를 빌었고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시 말해서 제이 차 선교여행 때 그 이 터키에, 그러니까 튀르키예 쪽에 아주 험난한 광야 산으로 이제 가게 된 것을 마가가 생각하고 안 간 것 같은 짐작이 드는데요. 이 이 차 선교 여행 때 자신이 마가는 마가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어, 돌아감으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고 갈라서게 된 그 모든 원인이 마가 자신의 이 잘못임을 깨닫고 회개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바울에게로 이제 돌아와서 더 이상 떠나지 않고 바울이 갇힌 옥에까지 같이 또 갇히기도 어, 했던 것을, 어, 했, 그러니까 갇히게 된 것이죠. 정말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렇게 믿음이 약하고 정말 교회에 어떻게 때는 좀 도움을 주기보다는 피해를 주기도 하고 또 성도들을, 목회자들을 실망시키는 일도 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속히 마가처럼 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용서를 빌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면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마가가 바울과 함께 옥에 또 갇혔던 것처럼 어떤 고난에도 참여할 수 있어요. 우리가 믿음이 좀 성숙하지 못하고 잘못을 했을 때 그 잘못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용서도 빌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써 다시 새롭게 이 믿음 생활을 새롭게 더 힘차게 할 수 있습니다. 마가처럼 다시 바울과 화해하고 옛날보다 더 힘차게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디모데에게 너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말했다는 것은 바울에게 있어서 마가를 정말 그만큼 사랑했다는 거예요. 바울을 크게 실망하게 했고 동역자와 다투다가 나누어지기까지 만들었던 마가를 이처럼 사랑하게 된 것은 마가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바울에게 용서를 빌 뿐 아니라 끝까지 바울을 따르고 섬겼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역사적인 기록을 보면 그 후에 마가는 베드로의 또 이 최애자 또는 수종자가 되죠. 베드로는 마가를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내 아들이라 라고 표현합니다. 마가를 내 아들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베드로의 전도 사역을 처음부터 끝까지 수종하며 따랐어요. 베드로가 행했던 일들을 상세하게 마가복음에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베드로의 복음이라고까지 말하기도 하죠. 옛날에 하나님께 잘못한 것은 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다 용서해 주십니다. 이제부터 잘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가가 그랬던 것처럼 이제 잘못을 이제 그 용서, 잘못을 얘기하시고 용서 받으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죄사함 받으시면 돼요. 이제부터 잘하시면 돼요. 믿음이 성숙하지 못했던 때에 자신의 잘못을 어, 깨닫고 바울에게 그 이 용서를 구했던 것처럼 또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것처럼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잘못이, 잘못이 있으면 잘못했을 때 이제 그 정말 다 회개하시면 됩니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잘하시면 됩니다. 믿음이 성숙하지 못했을 때 나 자신의 잘못했던 것을 깨닫고 회개하시고 마가처럼 앞으로 든든한 성도 동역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회개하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금 잘 해야겠다 결단하시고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이십육 장 하시겠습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 믿고서 내 주를 사랑하며 잘 섬기리로다. 나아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주의 뜻을 따라 나 살기 원하며 이 세상 있을 동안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모든 마음 들여 주 위해 일하며 내 주의 말씀 따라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아멘. 주님의 크신 능력 날 도와주시니 내 공분 다하여서 주 섬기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아멘 충성하리라. 내 직분 감당하고 저 천국 올라가. 아멘, 아멘. 내 주 길이 길이 잘 섬기리로다. 아멘, 아멘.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주여. 이제 각자 간구하신 것은 다 응답 받으신 줄 믿으시고 각자 개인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